안녕하세요. 부동산PD 남승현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클릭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주택 구매를 위한 준비로 시작 단계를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주에는 가장 중요한 계약 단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주택 구매 절차의 계약 단계 첫 번째요. 주택 구매 계약서를 작성하기입니다. 이 집을 사야겠다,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았다, 그러면 오퍼를 작성을 해야겠죠. 오퍼에 들어가는 내용 중에서 중요한 것은 직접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 사항에는요, 구매 금액, deposit 금액, 에스크로 기간, contingency 조건 등이 있고요. 그 외에도 termite라든지 home warranty 등에 관한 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오퍼를 작성할 때에는 모르는 부분이 있다고 했을 때는 꼭 담당 realtor한테 질문을 하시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서로의 계약 조건들이 다를 경우에는 카운터 오퍼를 써서 계약 조건을 조정을 하고 서로 의견이 마침내 일치가 되면요, 최종 협상이 이루어지고 판매자 사인을 받게 되면 구매 계약이 체결이 됩니다. 즉 오퍼 계약서의 양측의 사인이 완료가 되면서 에스크로를 오픈하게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에스크로 오픈을 했어요. 바이어는 에스크로가 오픈되고 난 후에 에스크로 회사의 trust 계좌의 deposit money를 오퍼 수락한 다음 날로부터 3일 이내에 송금을 해야 하고요. 만약에 이 기간 안에 송금을 하지 않으면 계약이 파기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에스크로 회사는 뭘 하냐면요, 중립적인 제3자 입장에서 셀러와 바이어, 모게지 은행 등과의 합의 사항을 이행시켜주고 법적인 사무 절차나 매매 대금의 전달 과정에서 거래 절차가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매매 당사자의 합의 이행 여부를 확인하고 마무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세 번째로는 융자 진행을 하게 되겠죠. 에스크로를 오픈하고 나면 바로 융자를 받기 위한 실질적인 융자 신청을 합니다. Contingency 기간 내에 융자 승인을 받아야만 하기 때문이죠. 융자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최근 2년치 세금 보고, 급여 명세서, 그리고 최근 3달치 bank statement를 down payment를 하기 위해서 또 충분한 돈이 있는지, deposit이 되어 있는지요, 확인을 좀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융자 과정에서 은행의 입출금 내역을 또 다 소명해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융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과정이 바이어에게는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부동산과 융자가 매우 밀접하게 같이 움직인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융자가 되지 않으면 주택 구매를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돈을 빌려주는 은행에서는 믿을 만한 바이어에게 돈을 빌려주려고 할 겁니다.
가끔 바이어분들이 이렇게 투덜거리는데 제가 꼭 한마디 하는 게 있어요. 옆집 가서 "아, 1,000불 빌려주세요" 하면 쉬울까요? 네, 마찬가지로 모게지 은행에서 융자 후에 만약에 바이어가 지불을 연체할 가능성이 있는지를 꼼꼼하게 여러모로 확인을 하려고 할 겁니다. 그것은 은행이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할 테니까요. 예, 그래서 융자하는 부분 굉장히 중요하고 은행은 또 굉장히 좀 엄격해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seller가 집 상태를 공개하는 건 이제 우리 property disclosure라고 하는데요. Seller는 주택 판매 시에 집의 상태에 대한 것을 바이어에게 공개를 해야만 합니다. 이 공개 내용에 포함되는 것으로는요, 뭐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3년 이내에 매매하는 집에서 사망한 사람이 있는지, 집에 문제가 발생하여서 보험 청구를 한 기록이 있는지, 또는 최근 1년 이내에 새로 페인트를 칠을 했는지, 소유권 변경을 한 적이 있는지, 애완동물을 키운 적이 있는지, 뭐 또는 주변에 소란스러운 일이 발생을 했는지, 집의 구조 변경이나 확장 등을 한 것이 있는지, 또는 공동 사용 구역이 있는지, 물이 샌 적이 있는지, 이와 같이 굉장히 여러 가지 조건들에 대해서 공개를 해야만 합니다. 만약에 해당 사항이 있으면 이유를 설명을 하는데요. 판매하는 집에서 사망한 사람이 있는 경우도 종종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 미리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제 집의 크기도 종종 이렇게 시비가 발생을 하는데 등기상의 크기와 판매를 하기 위해서 올려놓은 그 MLS라고 하죠. 거기에 이렇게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도 다른 이유를 알아보는 거, 자세히 조사해 보는 것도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개된 사항 때문에 바이어가 이 집을 구매를 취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home inspection을 합니다. 바이어는 home inspection을 함으로 인해서 내가 구매하고자 하는 주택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지 또는 구조적인 큰 하자가 있는지를 살펴보게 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이어에게는 이 home inspection이 굉장히 중요한 과정에 속하고요. Home inspection을 한 후에 seller와 2차적인 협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Home inspection report에 따라서 바이어는 집 구매 가격을 네고해서 내릴 수도 있고요. 또 수리를 받을 수도 있고 또는 크레딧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contingency 기간 안에 해약금이 없이 계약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home inspection 과정은 바이어의 어떻게 보면 권리라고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꼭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home inspection 비용은 집의 크기나 요렇게 뭐 수영장이 있거나 없거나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이거는 에스크로 비용 바깥에서 바이어가 지불해야 하는 비용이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는 termite inspection입니다. Termite는 사람에게는 해를 끼치지 않지만 주택에는 위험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termite inspection을 하고 수리를 하게 됩니다.
Termite 비용은 일반적으로 seller가 부담을 하는데요. 그렇지만 이것도 계약 조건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만약 seller's market이라면 seller가 수리를 하지 않겠다는 조건을 내세울 거고요. 예, 만약에 또 이제 집 전체에 termite가 너무 손상이 많다. 그럴 때는 fumigation 처리를 하기도 합니다. 일명 텐트를 씌운다라고도 하는데요. 독가스를 집안에 넣어서 이제 치료를 하는 건데요. 모든 생물이 다 죽습니다. 그래서 이제 빈집에서 하게 되고 만약에 사람이 살고 있는 집에 살 때는 사람이 거기 있을 수가 없고 냉장고 물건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은 다 없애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예, fumigation 하는 것은 정말 다 죽습니다. 가끔 이렇게 식물이 이렇게 텐트 안에 포함된 식물이 죽기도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정말 정말 중요한 컨틴전시 리무브 기간입니다. 구매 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 기간을 contingency 기간이라고 하는데요. 예, 제가 예전에 contingency만 해서 방송을 한 게 있는데요. 그 유튜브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Contingency 조건에서 중요한 조건으로는요. 융자, 그 다음에 집 감정, home inspection이 대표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고 그 외에도 타이틀 기록이라든지 뭐 HOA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뭐 저당권 관련된 것에 따라서 contingency가 또 관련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이어는 컨틴전시 리무브를 하기 전까지는 deposit money에 손해가 없이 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기간 안에 위의 모든 진행과 과정을 확인을 하고요. 결정해야 하므로 부동산 중개인의 역할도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주택 감정하기입니다. 집을 구매할 때 모게지 은행에서 담보 가치를 확인하는 과정으로 집 감정을 하게 되는데요. 집 감정 가격에 따라서 융자 금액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에 감정 가격이 구매 가격보다 낮게 나오게 된다면 다음 바이어는 down payment를 더 해야 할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기 때문이고요. Seller's market에서는 특히 이러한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예, 감정 가격보다는 구매 가격이 더 높은 거죠. 그래서 contingency 조건 중에 하나에 속하는 이 집 감정은 seller는 이 사항을 제외시키기를 바라기도 하죠. 낮은 감정 가격으로 인해서 매매를 취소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네, 감정 비용은 대체적으로 바이어가 에스크로 비용에 포함을 시키지 않고 credit card로 지불을 하는데요. 예, home inspection 비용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집의 가격에 따라서 집 감정 비용도 차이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주택의 마지막 점검을 하는 시간입니다. Final walkthrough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에스크로를 완료, closing하기 전에 융자 서류 사인을 하기 전에 집의 상태를 최종 점검하는 과정입니다. 집 수리를 요청을 하였다면 수리 요청한 대로 수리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집의 상태가 구매 계약을 할 때와 비교하여 손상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기도 하고요.
이 보면은 가끔 뒷마당에 화분이 아닌 나무를 뽑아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반대로 또 가구 같은 것을 그대로 방치해 놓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final walkthrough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10번째, loan doc 사인 및 down payment 송금을 하게 됩니다. 거의 마지막까지 왔죠. 바이어가 loan doc을 사인하고 난 후에 down payment와 escrow closing 비용을 에스크로 회사의 trust 계좌로 송금을 합니다. 이 단계는 escrow가 closing하기 한 3, 4일 전으로 예상하면 되는데요. 가끔 down payment를 언제 준비하면 될까요? 하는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넉넉하게 한 closing 일주일 전에 준비를 하시면 down payment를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렇게 이렇게 바이어가 loan doc을 사인을 하고 나면 모게지 은행 lender는 바이어의 loan doc 사인한 서류를 최종 심사를 한 후에 이게 qualify가 되면 집 구매를 위한 융자금을 펀딩을 해줍니다. 가끔 이때 funding condition이 발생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바이어의 down payment, 은행의 펀딩이 합쳐져서 타이틀 회사로 가서 recording을 합니다. 등기가 완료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등기가 완료가 되면 escrow가 closing 됐다라고 하고요. 네, 축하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이번 주에는 구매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로 계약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간단하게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집을 구매를 할 때요, 어떤 것들을 확인을 해야 하고 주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들을 과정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escrow closing 한 후에는 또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집을 살려고 할 때 어떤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지를 알고 나면 미리미리 준비하는데도 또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부동산PD 남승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